그래서 말씀에 순종했을 때만 주님의 선하심이 그거를 내가 실제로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맛보라고 주님이 명령하셨잖아요. 그게 맛본다는 게 내가 이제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도인데 구원받은 사람인데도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교회를 원망하고 다른 성도들을 원망하고 교회를 떠나고 믿음 생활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전혀 이렇게 차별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요. 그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 육신이 먼저 그냥 앞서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다른 것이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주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얼마든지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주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자신에게는 이게 적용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뭘 행위를 하는 그 이야기를 아니고요. 성경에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지 아멘으로 그걸 화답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이제 행위라 그러면 겉으로 드러난 행위를 말하는데 여기서 순종이라고 하는 거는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아멘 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모든 게 이렇게 나중에 행위의 열매나 이런 것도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말하는 행위나 순종이라고 하는 거는 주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아멘이에요. 나는 틀렸고 주님은 맞았습니다. 이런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이것은 본인의 책임이고요. 하나님의 잘못이 절대 아닙니다. 주님은 선하시고요. 거기다 또 인자하셔요. 베드로전서 2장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3절에 보시면은 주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다고 말씀하셔요. 자, 그렇게 함으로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아까는 선하심을 맛보라고 명령했잖아요. 주님이 인자하셔요. 그리고 그것을 맛보았다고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주님의 인자하심을 우리가 맛보는가? 2절에 보시면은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말씀을 사모하면 주님의 인자하심이 나에게 실제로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사모하고 거기에 순종하고 아멘하면은요. 이는 너희가 그것으로 인하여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1절도 보시면은 조건이 두 개예요. 1절하고 2절이 내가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는 조건인데 먼저 2번을 먼저 저희가 봤어요. 갓난 아기들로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순수한 말씀. 그러니까 변개된 말씀이 아니에요. 뭐 개역성경이나 표킹이나 뭐 금본킹이나 흠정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걸로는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볼 수가 없어요. 순수하게 보존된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는. 그래서 순수한 말씀이라고 앞에 순수한이라는 그 형용사가 지금 있잖아요.
요거 없으면 어떻게 돼요? <laughs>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것이면 순수한 말씀으로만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절이 또 조건이에요. 그게 뭐냐면 육신적인 거를 버려야 내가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고 말씀을 잘 아는데 또 육신적이기도 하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악의와 속임수, 모든 속임수, 위선과 시기와 온갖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조건이 두 개인 거죠. 말씀을 사모해야 되고요. 육신에서 나오는 것들을 내가 버려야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조건이 두 개입니다. 악의는 악한 의도잖아요. 악한 의도로 내가 뭐 이렇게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거나, 속이는 거면 남에게 속임수 쓰는 거. 그다음 위선이 이게 정말로 교묘하고 긴 듯 아닌 듯 해요. 그러니까 속과 겉이 다른 거예요. 위선자라는 말은 정말 큰 욕이거든요. 너무너무 큰 욕이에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자기 속마음을 속이고, 그다음에 시기하고 또 온갖 비방하는 거, 남을 함부로 비방하는 거, 이런 거를 버려야 우리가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거를 가지고 뭐 나도 뭐 구원받았고 나도 진리도 알고 나도 뭐 성경도 알아, 이런 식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왔다가 더 이상 이제 저희하고 함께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을 보고 뭐 누구를 그 사람들을 비방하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교훈을 받으셔야 돼요. 교훈을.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의 위치에 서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인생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통해서 교훈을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그걸 영적으로 자신에게 적용해서 자기는 악한 그 자리에 내가 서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게 좋은 거예요. 내가 교훈을 받을 수 있고 거기서 내가 배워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주님의 선하심과 자애하심을 맛볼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내 자신을 빚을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갖게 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좋아요. 나쁜 게 없어요. 주님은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 나쁜 것처럼 보이는 걸 내 인생에 허락하시는 게 주님은 좋은 의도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주님의 의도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의 선하심과 자애하심을 맛보지 못하는 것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그래서 아주 중요해요. 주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인간적으로 세상에서 죄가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남들도 다 이러는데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사는 것인가, 습관적으로 이렇게 사는 것인가, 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어떤 음식이 맛이 있는지 내가 알아요? <laughs> 아는 거하고요, 그거를 실제로 먹어보는 거하고는 달라요. 아는데 내가 맛을 안 봐요. 그럼 그냥 알고만 있는 거. 저거는 옛날에 먹어봤더니 맛이 있었던 것이더라. 근데 안 먹으면은 내가 그 현재는 그걸 맛을 못 보는 거예요. 똑같은 것입니다. 직접 먹어서 내가 맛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 주님은 뭐 선하시다, 사랑이시다, 자비로운 분이다. 사람들 많이 이런 말 하잖아요. 카톨릭도 그런 말 하고요. 뭐 알라도 이렇게 뭐 자비롭다든가 뭐 걔는 자비가 없는 애지만 그 애들도 그런 고백은 해요. 근데 지성으로 내가 그걸 알고 있어요. 주님은 사랑이시고 선하시고 이러시다. 근데 실제로는 내가 주님의 사랑의 맛을 못 봐요. 주님의 인자하심의 맛을 못 보고 이런 성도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사야서 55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인간이 주님의 피조물이잖아요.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초청을 하십니다. 아, 너희 목마른 자들은 누구든지 물들로 나오라. 여러분들이 특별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주님의 자비하심을 맛보는 게 아니고 누구에게나 주님은 문을 다 활짝 열어놓고 값없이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거기에 순종하면 그 모든 게 내게 되는데 그걸 안 해서 <laughs> 이게 자기에게 적용이 안 되는 것뿐이에요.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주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셔요, 주님이. 그래서 모든 사람을 이렇게 초청을 하셔요. 근데 내가 자유의지로 거기에 응해서 그 값없는 선하심을 내가 아주 그냥 <laughs> 차고 넘치도록 경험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든지 내가 그냥 누구든지면 나도 되겠네 하고 그냥 내가 그냥 거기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으라. 정녕 와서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무료라는 말이에요. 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공짜로 사는 거예요. 와서 그냥 가져가라는 거예요. 어찌하여 너희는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돈을 쓰며 배부르지 않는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세상 사람들 보면은 전부 이렇게 살아요. 식욕은 아까 채워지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식욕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인생을 거기다 몰빵하며 사는 거예요. 근데 채워지지 않아요. 아무리 아무리 먹고 또 좋은 걸 먹고 또 좋은 걸 먹어도 채워지지 않아요. 우리가 이거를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걸 성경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그럼 이제 거기에 몰빵하면 안 된다는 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무리 해도 채워지지 않는 거구나. 그러니까 배웠으면 그렇게 실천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열심히 경청하고 좋은 것을 먹으라. 자, 마리아가 마르다보다 주님께 칭찬을 받았어요. 주님의 발치 앞에서 주님의 말씀에 경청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계속해서 내주셔야 돼요. 이게 값없이 무료로 이렇게 목마름을 채우는 방식이에요. 계속해서 들어야 돼요, 주님의 말씀을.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리하여 너의 혼이 풍요함 속에서 스스로 기뻐하게 하라. 그러면 내 혼이 만족하고 만족을 몰랐던 지옥과 같은 존재가 만족을 얻게 되고요. 그리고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것에서도 내가 기쁨을 얻지 못했고 끊임없이 갈망만 하던 이 목마름이 해결이 돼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해결이 안 돼요. 이 갈망이, 인간의 이 목마름이. 너희 귀를 기울이고 내게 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혼이 살리라. 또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의 확실한 자비니라. 자, 그러면 주님께 와서 듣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다윗과 확실한 자비를 맺으셨잖아요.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인 나에게 적용된다는 것을 배워서 진실로 혼의 그 만족을 알게 되는 거예요. 듣게 되면은, 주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이렇게 듣게 되면은. 그래서 주님은 값없이 말씀을 풍성히 주시고요. 그 다음에 4절에 보시면은 열심히 이렇게 들어서 다윗의 확실한 자비를 이제 이스라엘과, 그러니까 다윗과 이게 맺은 거죠. 주님께서 보라, 내가 그를 백성에게 증거로 주었고 또 백성에게 인도자와 명령자로 주었노라. 자, 문맥을 이렇게 쭉 보시면은요. 목말라서 주님 앞에 와서 말씀을 열심히 경청했어요. 그랬더니 내 혼이 기뻐하고 풍요하고 어떤 만족을 얻었어요. 그리고 다윗의 확실한 자비, 영원히 변하지 않는 자비를 나와 이렇게 맺게 해주고요. 그 다음 4절에 보시면 누구를 내가 따라야 되는지를 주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교회에 가야 되고 누구를 내가 목자로 해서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주님이 보여주셔요. 그래서 헤매는 것은 자기 책임이에요. 내가 목자를 못 찾고 지역교를 못 찾아. 찾았는데도 뛰쳐나가. 전부 다 자기 책임이에요. 이게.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안 들어서 그 결과로 파생된 필연적인 결과인 거예요. 그게. 그래서 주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인도자와 명령자를 이렇게 주셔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다윗을 주신 거죠. 주님께서. 인도자를 주시는 거예요. 다윗이 통치자잖아요. 자기를 다스릴 사람을 주시는 거예요. 모세도 주님께서 주셨어요. 근데 거부해. 주님이 주시는 사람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성경을 보면 왜 이렇게 멍청하게 행동을 했을까? <laughs> 나 같았으면 안 그랬을걸. <laughs> 똑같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도.
다윗을 통치자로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윗을 따른 게 아니에요. 압살롬이 반역했잖아요. 그 반역에 가담을 해서 주님이 주신 그 통치자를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 많았어요. 그래서 다윗이 도망 다녔잖아요. <laughs> 압살롬 혼자 그랬으면 도망 다닐 이유가 없죠. 많은 사람이 거기에 가담을 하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본인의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거예요. 영적 지도자가 누구고 주님이 누구를 세우셨는가는 그거를 알아보는 건 내 책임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목자를 알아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이 시대에는. 자기가 목자라고 하는 사람 너무너무 많잖아요. 발에 아주 치여. 그냥 성도보다 목자가 더 많을 판이야. <laughs> 하도 많아가지고. <laughs> 하도 많아서. 왜냐면 요즘은 유튜브나 뭐 이런 이렇게 인터넷이 잘 돼가지고 방구석에 있는 사람도 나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나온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laughs> 그럼 또 그런 사람을 따라다니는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은지. 분별력 있게 행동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저기 비방하는 온갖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올바른 목자에 대해서 비방이 끊이지 않는 게 그게 사탄이 올바른 목자를 찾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여러분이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막 목자를 비방하나 교회를 비방하잖아요. 더 이상 말 안 해요. 그냥 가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말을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미 한번 이게 자기가 마귀에게 이렇게 귀를 내주고 이렇게 거짓말에 자기가 속은 거잖아요. 그걸 뭐 어떡하겠어요. 말을 해도 못 알아듣는 거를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13장 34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34절 보시면 아까 그 다윗의 확실한 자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사 다시는 썩어질 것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실 것에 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윗의 확실한 자비를 너희에게 주리라. 자, 이거는 지금 구약에 아까 저희가 말했던 그 다윗의 확실한 자비잖아요. 이거 사도행전 13장 34절입니다. 이거를 지금 13장에서 이게 이제 교리적으로 아까 저희가 구약에서 봤을 때는 이스라엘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과도 이게 관련이 돼요. 근데 지금 사도행전 13장 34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이 다윗의 확실한 자비를 지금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에게 이거를 지금 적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다윗이 살인과 간음죄를 졌는데도 성령님을 거두어 가지 아니하시고 너는 나의 확실한 자비를 받은 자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게 이제 우리 교회의 예표거든요. 우리가 물론 이제 죄를 지면 안 되지만 죄를 지어도 성령님을 거두어 가지 않는다는, 그리고 영원히 한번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영원 무궁토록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예표를 지금 다윗을 통해서 우리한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시편 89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확실한 자비는 교회의 예표라고, 그러니까 나에 관한 것. 내가 죄를 져도 주님께서 내 안에서 성령을 거두어 가지 않으시잖아요. 이거를 예표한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시편 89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9편에 보시면은 28절부터 한번 볼게요. 89편 28절부터 보시면은 다윗의 확실한 자비와 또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를 위하여 나의 자비를 영원 무궁토록 간직하고 그와 더불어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리라. 그래서 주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반드시 주님이 회복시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 내가 또 그의 씨를 영원하게 할 것이며 그의 보좌도 하늘의 날들과 같게 하리니. 하늘의 날들과 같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다윗의 확실한 자비를 주신 이유가 이 다윗의 보좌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메시아의 계보로 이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통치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의 날들과 같이 영원 무궁토록 이게 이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이거를 다윗의 자손으로서 이거를 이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다윗의 아들이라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다윗의 아들이에요. 29절에 내가 또 그의 씨를 영원하게 할 것이며 그의 보좌도 하늘의 날들과 같게 하리라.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고 나의 명령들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내 규례들을 어기고 나의 계명들을 지키지 아니하면, 자, 인간이 늘 이래요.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가 막대기로 그들의 죄가를 다스리며 채찍들로 그들의 죄악을 다스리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역사적으로 그렇게 고난이 많은 거예요. 말을 안 듣거든, 주님의 말을. 그러니까 주님은 약속을 지키셨어요. 막대기와 채찍으로 그 죄가를 다스리겠다고 주님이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고 이스라엘이 버리고 엉뚱한 짓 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스라엘이 인류 역사 내내 아주 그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리 도망다니고 저리 도망다니고 그래도 주님께로 안 돌아와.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는 이제 대환란에 넘겨지게 되는 것이며 주님은 약속을 지키고 계셔요. 지금도요. 아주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아람 민족들한테 끊임없이 그 아람 민족들의 목표는 뭐냐면요, 이스라엘의 씨를 말리는 거예요. 단 한 사람도 이렇게 남겨두지 않고 이 지상에서 그 씨를 말려버리는 게 그들의 목표예요. 지상 목표. 근데 그렇게는 안 되죠. 왜냐하면 주님의 약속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나의 자애를 그로부터 완전히 거두진 아니할 것이요. 그러니까 채찍과 막대기로 이스라엘의 죄가를 다루기는 하시는데요. 약속을 주님이 늘 기억하셔서 그 씨를 말리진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회복을 시키세요. 근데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죠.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거의 한 10분의 1 정도를 제외하고는 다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자애를 그로부터 완전히 거두지는 아니할 것이요 나의 신실함도 약해지지 아니하며 내 언약도 깨뜨리지 아니할 것이요 내 입술에서 낸 것도 변경시키지 아니하리라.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한 것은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리라는 것이라. 그의 씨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요 그의 보좌는 내 앞에 태양 같으리니 그것이 달과 같이 하늘에 있는 신실한 증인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서리라 하셨나이다. 셀라. 자, 성경에서 셀라가 나오면 여러분 요거 주님의 재림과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주님이 재림하시면 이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아주 구구절절하게 이렇게 약속을 해놓으셨잖아요. 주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반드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거짓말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윗에게 약속한 확실한 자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옥과 관련해서 이사야 5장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옥은 스스로를 확장하였고 한없이 입을 벌렸으니 그들의 영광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허영과 기뻐하는 자가 그곳으로 내려가리라. 자, 지옥이 스스로 확장했다는 것은 저번 시간에도 저희가 한번 살펴보았었죠. 그래서 지옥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크기가 이렇게 딱 정해져서 고정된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확장을 해요. 그리고 입을 벌리기도 하고요. 스스로 몸을 움직여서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을 입을 벌려서 이렇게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안정적인 상태로 있는 게 아니고요. 점점 점점 이렇게 부피가 이렇게 늘어나는 거고 움직이기도 하고요. 죽은 사람들이 거기에 떨어질 때 지옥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모션을 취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기서는 입을 벌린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지옥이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땅에 이렇게 어떤 움직임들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질 않거든, 이게. 벌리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뭐가 이렇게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점점점 이렇게 바깥층까지 이렇게 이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고정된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커지고 확장돼. 그래서 만족할 줄 모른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끊임없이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지옥은 자리가 차지 않습니다. 10,000원이 되지, 10,000원 버스가 되질 않아요. 늘 자리가 남아요. <laughs> 그래서 인간의 욕심이 그 지옥과 결합돼서 같은 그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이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같잖아요. <laughs> 끝없 만족할 줄 모르고 끝없이 이렇게 요구하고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래 땅에서 혼을 삼키기 위해서 실제로 이 지옥이 움직여요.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스스로를 확장하고 한없이 입을 벌렸는데 이 지옥이 받아들이는 거, 무엇을 받아들이냐면은 첫 번째가 그들의 영광을 받아들이고요. 두 번째가 그들의 많은 무리를 받아들이고 있고요. 세 번째가 그들의 허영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들의 기뻐하는 자, 그러니까 이들이 기뻐하는 자들이 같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보고 싶은 거는 허영이라는 걸 좀 보고 싶어요. 허영. 재판관기 9장 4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판관기 9장 4절이 그 허영이란 단어가 가장 먼저 성경에 등장을 해요. 9장 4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바알브릿의 전에서 내어온 은 70개를 그에게 주었더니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허영심이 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그를 따르게 하니라. 자, 돈을 주고 사람을 사서요 자기를 따르게 만드는데 지금 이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 아비멜렉은 여룹바알의 아들이죠. 앞에 보시면은 그 기드온의 아들이에요. 이 사람이 사람을 돈 주고 사는데 허영심이 강한 사람들을 돈 주고 사는데 이거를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허영심이 강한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돈을 따르는 거예요. 돈을. 돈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팔 수 있어요. 돈에. 돈에 팔려다니는 거예요. 이익에 자신을 파는 사람이에요. 성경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요즘 세상에서는 그냥 있는 일이잖아요. 돈을 많이 주면 아주 영혼도 팔아 그냥. <laughs> 돈이라면 못할 것이 없는 세상이죠. 근데 여기에 이제 이거를 적그리스도와 연결을 해서 저희가 한번 이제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허영이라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여기에서도 이제 영적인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시편 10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긴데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시편 10장 7절을 보시면은 10장 7절 보시면은 자, 그의 입에 저주와 기만과 사기가 가득하고 그의 혀 아래에는 해악과 허영이 있나이다. 그래서 허영이란 단어가 지금 여기 나와요. 누구 입에서 이게 지금 있냐면은 요 10장 전체를 보시면은 악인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10장 2절에 보시면 악인이 그의 교만한 가운데 가난한 자를 박해하오니 그들로 자기들이 고안한 깨에 빠지게 하소서. 저희가 이제 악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었죠. 대표 악인은 대환란의 적그리스도고요. 그를 따르는 적그리스도 영을 따라 행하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악인들이 같은 영으로 행한다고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의 특징을 시편 10편 9절을 통해서 저희가 좀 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